어? 끝이야? 오, 테이핑 해놓은 거 봐봐요. 아, 나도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근데 이거를 걸어 놓을 방이 없죠.
Chloe, are you okay?
하.
I'm glad things worked out okay with Frank. It's nice to have one less enemy in Arcadia Bay.
Good.
Amen to that.
역시 고집한 보람이 있구만. 음흠.
I better focus on this board and start tying these clues together.
어, 프랭크다. 헉? <clears throat> 오, 헉, 친구 됐어, 친구. 역시, 역시 적이었다가 아군 되는 클래스, 그 클래식, 아니 클래식, 그 클래식 클리셰. 어. 아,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말하려고 하니까 발음이 한 번에 안, 안 나오네, 막. 안녕, 맥스. 너랑, <laughs> 안녕, 맥스. 아, 너무 친해진 거 아니야? 부담스러운데? 안녕, 맥스. 너랑 클로이의 수사에 행운을 빌어. 내게 행운이 얼마나 남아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고마워요, 프랭크. 우리 팀이 커질수록 운도 더 따라줄 거예요. 왜 클로이가 널 그렇게 좋아하는지 알겠구나. 너희 둘 다 한바탕 놀고 싶을 때 들리렴. 그리고 행운을 빈다. 우와, 이거 너무 친해졌는데? 근데 마약은 안 할 거예요. 우리, 우리 맥스는 그런 애 아니에요. 우리 맥스는 그런 애 아니에요. 뭐 아직 모르는데? 시간 너무 끌었다.
Chloe's on a roll to find more clues about Rachel now that we're so close. We've printed everything we need. Now it's time to focus on... Sorry, we got Frank on our side without using you.
음흠. 다행이다. 아군으로 만들었어요. 완전 아군. 근데 이제 적이 아군 되는 클리셰는 당연히 그 적이 너무 약해진다는 게 흠이죠. 자, 누구 할까? 아만다 파머? 어, 너무 좋아. 어떡해. 헉, 너무 좋아. 어떡해요. 우와. 헉, 이거 검색해봐야겠다, 이거.
Max, I know we can snap all these pieces together.
아, 진짜?
Roger that. I'm gonna study the board and try to connect all these dots.
오케이. 일단 요거부터 하죠. 조사하기. 모두 알맞은 단서가 되는 선택지를 택해서 한 캐릭터의 정보를 모으세요. 각 부분마다 특정한
Let's look at Frank's drug deals during the week of the party.
What? 뭐라고?
Hmm, Frank's account book. But the client names are encrypted. Frank is for sure the local dealer, but I, I doubt Rachel was carrying drugs for him. Right?
음, 제가 제 기억으로는 이번 화 마지막 씬이 충격. 아, 진짜요? 헐.
So, what happened to Rachel after this? She dumped Frank, but I don't think he would hurt her. There's no doubt she loved him in some way.
어, 잠깐만.
에스토킹고님 어서오세요. 킹고님 어서오세요. 캡.
Rot must stand for Rottweiler. That does fit Nathan. Rotten.
이거랑 장부랑 합쳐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죠?
So weird how close they were. But Frank couldn't keep Rachel. Or protect her. Maybe Rachel took a road trip with Frank, but she did come back.
자, 편지? 오케이, 이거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그거일 것 같아요. 그 뭐냐, 암호 박, 그 암호를 해석할 수 있는 키카드. 일단은 읽기 되나? 아, 읽기 안 되네. 선택. 그리고 이, 이거 맞죠? 이거, 이거, 이거. 이거를 선택.
Yes, the game is on. Now, talk to us, account book. Tell us everything.
조사하기.
Let's see if I can find any deal Frank made with Nathan or the Vort. Okay, Max, remember these names and see how Nathan fits in with all this.
케이티, 펜시카시, 나초, 조셉, 믹, 스텔라, 사이먼, 로건, 스티브. 어...
Frank sure is keeping his customers satisfied. He could open a store.
어, 걔 이름으로 돼 있네, 다.
Hmm. Two deals with Nathan on the same day? Party supplies, no doubt. I'm getting a contact high just reading this.
어, 왜 안 돼? 뭐야? 저 네이선이랑 거래한 것.
음... 쉬바. 이거 개 이름으로 다 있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봤을 때, 아, 왜, 아, 이런. 에이미? 로트. 로트와이, 로트와일러? 였나? 걔 이름이? 로트. 로트가 네이선이에요. 네이선을 연루시켜야 돼요, 이거는.
I wonder what dog name Frank would have given me.
헉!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재밌겠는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재밌을 것 같아. 방금 보니까 프랭크가 사람들, 고객들을 개 이름으로 부르잖아요. 그러면은 개 이름으로 불렀을 때 여기에 나오지 않는 개 이름, 이 목록에 나오지 않는 개 이름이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은 그 뭐야, 맥스의 개 종류를 알 수 있겠죠? 맥스를 뭐라고 불렀지? <laughs> 재밌겠는데? 잠깐만. 맥스는 무슨 개일까? 어, 어디 보자. 복서, 쉬바, 쉬바, 로트, 네이선이죠? 어, 로건, 비글, 저스틴, 로트와일러, 모르겠다. 저먼 셰퍼드, 저먼 셰퍼드 있고, 로트. 아, 없는데? 없지? 왜? 일단 제 생각에는,
If Frank applied this kind of detail to his life,
제 생각에는 네이선 있잖아요.
who am I to talk?
네이선이 케이, 케이트한테 약을 줬을 때 그때로 가야 될 것 같아요.
Everybody in Arcadia Bay must be high. That explains a lot.
거래 장부니까 당연히 없죠. 아니, 새, 그 잠재적인 고객이라는 게 있잖아요. 잠재적인 고객. 그렇게 불렀을 수도 있죠. 아마? 어? 없는 게 하나 나왔는데? 어? 어? 진짜 하나 나왔어요.
하나 나왔다. Stray dog? Stray dog이 누구야? 식당, 코카인 칠십 달러. 거래장 보니까 저기는 아닐 텐데? 그 맥스는 아닐 텐데? 누구야 이거? 오케이, Stray dog이라는 게 한, 하나가 있어요. 음. 없다, 진짜로. 목록이 없다. 오, 뭐야, 누구야? 어... 자, 나이트클럽 있는데, 나이트클럽? 퍼그 나이트클럽. 아, 아니, 아니야. 로트로 해야 되고, 블랙웰. 로트, 블랙웰. 근데 이거 너무 네이선한테 집중하면 그것도 안 되는데. 다른 범죄자가 또 따로 있을 수 있죠. 네이선 대신 사주는 뭐 따까리라든가. 로트, 블랙웰. 네이선은 다 블랙웰인가? 음... 흠. Stray dog이 또 있네. 나이트클럽. Stray dog이 일, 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냥 그건가? 이렇게 그 그냥 잠깐 한 번만 사고 헤어진 그런 사람은 stray dog이라고 부르나 보다. 일, 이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음, 오케이, 여기는 로트가 없어요. 네이선이. 로트, 블랙웰. 환각제. 해변. 해변에도 있었네? 해변, 해변, 해변. 똥대마. 아주 약을 종류별로 사는데요, 막. 로트. 우리의 일단 케이트의 영상이 퍼진 그 시점을 생각해야 되는데 없어. 블랙웰. 케이트. 어 있지? 아, 여기 없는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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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소용돌이 클럽. <clears throat> 케이트. 케이트가 내게 레이 브래드버리의 시월의 나라를 빌려줬다. 시월 일일, 일일이네요. 그리고 시월 칠일에 이때 분명히 케이트가 막 힘들어했을 거예요. 음. 어... <clears throat> 클로이. <gasps> 와. 거울에 링크를 써놓은 시월 팔일 전, 시월 팔일 이전이어야 돼요. 시월 칠일부터 그 이전. 시월 칠일. 시월 칠일부터야, 그러면. 오케이, 시월 칠일부터를 찾읍시다. <clears throat> 팔 일 아직 살아있으. 팔 일이 아직 살아있어요? 아, 네네. 아, 근데 그 영상 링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케이트를, 케이트를 뿅뿅한 영상이 이미 돌고 있었어요. 그럼 그 전에 약을 샀겠죠? 아, 근데 얘 너무 많이 샀어.
여긴 없고. 시월 칠일 로트 해변, 로트 해변, 해, 뭐 스키도 환각제, 환각제 쪽? 아래쪽에 이미 두 군데가 네이선이죠? 아, 세 개 찾아야 되네? 구월달 지에이치비가 뭐지? 무슨 각성제 같은 건가? <clears throat> 그럼 시월 칠, 시월 칠일도 이전의 거, 이전의 걸로. 시월 칠일도 안 돼요. 시월 칠일도 안 되고, 왜냐면 시월 칠일에 이미 케이트가 힘들었거든요. 그럼 시월 육일로 일단 기준을 잡고, 로트 없어. 네, 지금 로트 나오는 거 보고 있습니다. 네이선 들어간 게 세 장이요? 네, 일단 세 장 있죠, 세 장. 지금 뭐냐면은 여기 맨 오른쪽 아래 있는 거랑 맨 오른쪽 아래 있는 거랑, 아니, 맨 왼쪽 아래, 그리고 이 위. 이거는 일단 그 어디 보자. 어, 이걸로 봐야 되는 거니까. 자, 이게 며칠이야? 시월 칠일이니까 이건 아닐 겁니다. 시월 칠일. 왜냐면 시월 칠일 아침에 힘들었으니까 요거. 아, 그렇게 해야 돼요? 이거, 이거 암호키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서 시월 사일 요게 로트, 그리고 요거, 요거, 요거랑 여기 나오죠? 그럼 이거 두 개를 일단 선택. 선택하고, 지금 이거를 할까 아니면 이거를 할까, 두 개, 둘 중에 하나. 근데 이거 암호키라서 이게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아, 이 보기네? 이것만 하면 되겠다. 그냥 보기였어요. 선택이 아니라. keycard가 있어가지고 선택.
Oh, yes. These are all the times and places for Frank and Nathan's deals.
음,
Uh, that's it, Max.
오케이.
슬로쿨님 어서오세요 캡타.
네, 암호키는 아니네요. 암호키도 해야 되는 줄 알았네. keycard라서. 조사하기.
슬로쿨님 어서오세요 캡타.
Thanks to David's own investigation, I should be able to find out what Nathan did during the party's week.
그래도 많이 그 조사를 해놨기 때문에. 네, 좌표 일단 할까요?
David should have done way more than take photos of Kate.
이건 아니야.
I hope in this case that David has good tracking skills.
오케이. 그리고 이거랑
Hmm. Maybe he was trying to help Kate in his own messed up way.
<clears throat> 음... 수업 후에 제퍼슨을 돕는 걸 봤다. 염소 수염을 기르는 어른을 믿지 마라. <laughs> 염소 수염이래. 제퍼슨 수염 나름 괜찮은데? 멋있지 않나? 일단 좌표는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Look at all these license plates. I hope he was tailing Nathan.
세상에.
Does David know what's going on with Rachel, or is he just paranoid about everybody?
음... 약품들이 발견돼. 이건 아니야. 지도랑 그러면 좌표려나?
At least David was finally going after the right suspect.
으, 겁나 뚜뚜기 많네.
David really has been on Rachel's ass for a while. She should have been upset.
아, 그러면은 자, 이게 뭐였더라?
You need to get rid of these damn cameras, David.
아, 근데 이 카메라 위치는 아직 설치가 되지 않은 상태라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 지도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원하는 지도. 그럼 일단 좌표 선택해 주는데, 이게 이 사람도 시월 칠일까지 했네. 오케이, 이거 하고 <clears throat> 아, 이거 개, 되게 골 때리네. 음, 지도요? 지도는 이거 그거잖아요. 씨씨티비 어디다 설치한다 그 내용. 근데 이거 설치가 아직 안 됐을 텐데. 왜냐면은 이거 씨씨티비 설치를 한다고 그거를 그 한다고 뭐야지? 보안대장인가? 보안대장일 때 데이빗이 얘기를 했는데 과학 선생님이 그거 안 한다고 그 애들한테 서명운동을 했어요. 그래갖고 아직 설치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이거, 이거는 카메라 위치이기 때문에 이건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블랙웰 학교 카메라 위치. 그렇죠? 일단 자동차일 것 같아요. 자동차를 타고 이동했을 것 같으니까 자동차랑
Of course, I'm a suspect. <laughs> Proving David sucks as a detective.
세상에.
Sorry.
자동차. <clears throat> 자동차랑 전 종이, 종이. 데이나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내용은 소용돌이 클럽에 대한 내용이죠. 일단 요거를 하나 하고 사진. 근데 케이트의 사진들은 뭐야? 사진이 여러 장 있는 건가? 아, 볼 수가 없네. 오케이. 그러면은 역시 자동차가 아닐까 싶어요. 이 자동차. 자동차일 거다. 차 번호판. 이거, 이거 둘 중에 하나. 어... 프랭크와 레이첼이 또 만나. 어, 뭐야, 읽, 아, 뭐야, 읽으려고 했는데, 뭐야. 등대까지 미행함. 기숙사에 들어가지 않음. 레이첼을 등대까지 미행함. 이거일 것 같죠? 아, 근데 이거 좀 끌리는데? 이게 실종되기 전에 느낌인 것 같거든요? 그 경찰 보고서. 오후 두 시 삼십오 분. 오후 두 시 삼십오 분. 이게 언제야? 아, 모르겠다. 일단은 근데 차가 의미가 있나? 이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자. 경찰 보고서는 어차피 또 있을 테니까 그 뭐야 보시면은 이거랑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 너 혹시 티더블유엔피케이에스. 아, 이 번호판 얘기하는구나. 그럼 이게 맞네. 아, 아닌데? 번호판 다른데? 얘 번호판인가 설마?
아, 되게 애매해요. 일단 이걸로 하자 그러면.
<sighs> No.
어, 너야?
This is not working.
역시 이거야 설마?
Looks like David was tracking somebody's car. Maybe even Nathan's. Good clue.
What? 아, 이거 아, 한 번에 뭐 이렇게 맞춰야 되고 뭐 그런 게 아니구나. 그럼 이렇게인가?
Max, there's no logical link between those clues.
뭐 얘기하는 건데? 선택 해제. 아니, 이 차 아니야? 이것도 차인데? 왜 안 되지?
Looks like this isn't the right
윤장님
아, 안 되죠, 지도.
combination.
어서오세요 캐파.
지도 안 되고. 음. 아니, 차, 둘 다 차인데? 왜 안 되지?
I'll have to analyze these plates and coordinates to see if Nathan was under David's surveillance.
윤장님 어서오세요 캐파.
네이슨이, 네이슨, 네이슨, 네이슨.
Spies are us.
그럼 이거잖아. 근데 왜 안 되는 거야? 이것도 아까 안 됐죠? 네이선의 사진. 아, 되네?
And that's all she wrote.
뭐야?
Please let me find some clues about Nathan in here.
아니, 아니, 때리는 사진이 뭐, 어쨌다고 어이없네.
Great. Now, how do I find out which car is Nathan's to match the coordinates?
자, 표들.
Yep, another car David was tracking.
어, 되게 많은데?
Why the hell are you <clears throat> following these people? And to where? Maybe I should have let Warren beat Nathan's ass down. Just this once.
아, 사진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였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번호판이 보이는 사진이어야겠죠?
Of course Nathan drives an S U V. Overcompensating. As interesting. Is this Nathan's car? Wowzer. This looks like an expensive machine.
티피에프, 티피에프?
That's definitely Chloe's car. Okay, let's find out whose car this is.
에스엑스에프티엔디엘. 어, 잠깐만, 이건, 이건 딴 건가?
Hmm. Who does this car belong to?
일단 이거랑, 이건가? 티에프도 있어요, 티에프. 근데 세 장을 찍어야 돼요. 이게, 이게, 잠깐, 아, 티피에프구나.
없네, 티에프는. 티더블유엘. 아, 네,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 그, 지금 번호판들이 빨간색 차에 집중되어 있는 것 같아요. 티더블유엘 지에이치티엔. 티더블유엘이 티더블유엘 이거다. 근데 이거 세 장을 써야 되니까, 저 얘가, 얘가 뭐였더라? 에스엑스에프티엔디알 이거다. 티엔디알. 네이선 차네요. 네이선 차 후미등이 한쪽이 깨졌네. 그럼 이거 네이선 차 맞네. 그러면은
에스토킹보님 어서오세요 캐파.
어, S로 시작하는 거 그게 네이선 차 맞아요. 아, 참 이거 뭐야?
There's Nathan dealing to the kids right out in the open. Oh, yes, now we're finally getting somewhere.
됐다. 맞네.
Chloe, let's plug in these numbers and see if they lead to an actual address.
크리스님 어서오세요 캐파.
Aye, aye, Captain.
야, 근데 아래쪽 안 했는데?
Here we come, Rachel.
아래쪽 안 했어. 아래, 아래 남아있었는데?